안녕하세요. 전기차 전문 채널 이볼루션입니다. 요즘 도로 위를 보면 번호판 색깔이 참 다양해졌죠? 2018년만 해도 파란 번호판의 전기차는 신기한 구경거리였는데 불과 몇 년 사이에 우리 시장은 지금까지 한 번도 겪어보지 못한 대전환기를 통과했습니다. 26만 대라는 역대급 수입차 공세 속에서 시작된 전동화 전쟁. 지난 2018년부터 2025년까지 우리 시장엔 어떤 구조적 변동이 있었을까요? 오늘 그 치열했던 점유율 전쟁과 브랜드들의 생존 전략을 데이터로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먼저 표를 보실까요? 이 데이터는 전기차 소비자들이 브랜드의 원산지보다 기술력, 가격, 보조금 수혜 여부에 훨씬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2018년부터 2020년이 전기차가 막 상용화되기 시작한 과도기였다면 2021년부터 2025년까지의 기간은 내연기관 중심의 전통적 경쟁 구도가 전기차와 하이브리드라는 친환경차 중심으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국산 브랜드와 수입 브랜드 간의 주도권 다툼이 가장 치열하게 전개된 시기였습니다. 이러한 변화의 중심에는 기술적 진보뿐만 아니라 정부의 보조금 정책, 글로벌 공급망의 변화, 그리고 소비자 인식의 급격한 전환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죠. 특히 감소하던 국산 전기차 점유율이 2022년에 75%까지 올랐던 것은 현대 아이오닉 5와 기아 EV6의 성공적인 런칭에 힘입은 것이었으나 이후 3년 만에 수입차 비중이 42%를 넘어선 것은 테슬라의 가격 전략과 중국산 전기차의 파상 공세가 시장의 근간을 흔들었음을 보여줍니다. 연도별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2018년 코나 일렉트릭과 니로 EV 2세대 전기차가 견인한 국산차 주도 시장이었습니다. 2018년은 1회 충전 주행거리 400km 시대를 연 코나 일렉트릭과 니로 EV의 등장으로 전기차 대중화의 초석을 다진 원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국산 전기차 점유율은 92% 이상의 경이로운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강력한 보조금 혜택과 탄탄한 서비스 네트워크를 무기로 고가 정책을 고수하던 수입차 브랜드들을 압도하며 시장 주도권을 완벽하게 장악했던 시기였죠. 2019년 테슬라 모델 3의 등장이 불러온 폭풍 전야의 균열. 2019년은 국산차의 우위 속에서도 거대한 변화가 감지된 폭풍 전야의 시기였습니다. 하반기 테슬라 모델 3의 출시 발표가 시장의 판도를 뒤흔들어 놓았죠. 5천만 원대 초반의 가격과 독보적인 자율주행 기술력은 소비자들에게 국산차를 대체할 강력한 선택지로 인식되었고, 이는 수입차 점유율이 2배 가까이 급증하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국산 브랜드들이 수출 시장에 집중하는 사이 안방 시장에는 테슬라발 점유율 잠식의 전조가 짙게 깔리고 있는 중이었죠.
2020년 테슬라 쇼크와 무너진 독점. 2020년은 테슬라 모델 3의 본격 인도로 수입차 점유율이 사상 최초로 30%를 돌파하며 시장의 판도가 뒤집힌 해입니다. 테슬라가 수입 전기차 판매의 약 70%를 독식하는 동안 국산차는 코나 일렉트릭의 화재 리콜 사태로 신뢰를 잃으며 점유율이 67.4%로 급락했습니다. 단순한 판매량 추월을 넘어 소비자들에게 전기차는 테슬라라는 인식이 각인되기 시작한 국산차 진영의 뼈아픈 위기였습니다. 2021년 테슬라의 독주와 무너진 무역 균형. 2021년은 전기차 대중화의 원년임과 동시에 테슬라의 독주가 정점에 달한 시기였습니다. 모델 Y가 가세하며 테슬라는 수입차임에도 불구하고 품귀 현상을 빚었고 2년 연속 시장 1위를 차지하며 33%가 넘는 높은 점유율을 기록했죠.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첨단 기술로 각인된 테슬라의 인기는 국산차에게는 넘기 힘든 벽이었습니다. 이러한 쏠림 현상은 경제적 타격으로 이어졌는데요. 테슬라 수입 급증으로 대미 무역 적자가 5억 달러를 넘어섰고 중국산 전기버스의 공세까지 겹치며 우리만 자국 산업 보호 장치가 없다는 비판이 쏟아졌습니다. 결국 이 시기의 위기감은 향후 보조금 상호주의 원칙 도입을 요구하는 결정적인 기폭제가 되었습니다. 2022년 E-GMP의 반격과 국산차의 왕좌 탈환. 2022년은 현대차그룹이 전용 플랫폼 E-GMP를 앞세워 테슬라에 뺏긴 주도권을 되찾아온 해입니다. 아이오닉 5와 EV6가 출격하며 국산차 점유율을 75%까지 끌어올렸습니다. 특히 아이오닉 5는 단일 모델만으로 수입 전기차 전체 판매량을 압도하는 기염을 토해냈죠. 800V 초급속 충전과 V2L 등 차별화된 기술력, 그리고 유리해진 보조금 정책이 맞물린 결과였습니다. 반면 수입차 진영은 반도체난과 테슬라의 가격 인상 악재가 겹치며 국산차의 독주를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2023과 2024년 현대기아 전기차 캐즘과 프레임의 역설. 언론은 고금리와 충전 불편을 이유로 전기차 수요가 급감하는 캐즘이 도래했다고 연일 보도하며 공포 섞인 여론을 조성했습니다. 특히 청라 아파트 화재 사건까지 겹치며 국내 여론에는 전기차 캐즘이라는 프레임이 완벽히 안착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는 시장 전체의 위기가 아닌 경쟁력을 잃어가는 현대기아차만의 캐즘에 가까웠죠. 같은 시기 글로벌 시장에서 전동화는 여전히 압도적인 성장세를 기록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 수입차의 승부수. 국산차가 캐즘론에 안주하는 사이 수입차 브랜드는 중국산 물량 역수입을 통해 시장을 정조준했습니다. 둘, 테슬라의 공습. LFP 배터리를 탑재해 가격을 2천만 원 가까이 낮춘 중국산 테슬라 모델 Y는 보조금 축소라는 악재마저 무력화하며 국내 시장을 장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결국 수입차 점유율은 36%까지 치솟았고 캐즘이라는 변명 뒤에 숨었던 국산차는 안방 시장마저 턱밑까지 추격당하는 굴욕을 맛봐야 했습니다.
2025년 마지노선 붕괴, 테슬라가 현대차를 넘다. 2025년은 22만 897대라는 사상 최고의 판매량으로 전기차 시장의 완벽한 부활을 알렸지만 그 과실은 수입차가 독식한 대변동의 해였습니다. 국산 전기차 점유율은 57.2%로 전년보다 6.8%포인트 하락한 반면 수입차 점유율은 42.8%까지 치솟았고 테슬라가 사상 최초로 현대차의 판매량을 추월하는 대이변이 연출된 것이죠. 단일 모델로 시장의 26.6%를 장악한 모델 Y 주니퍼의 파괴력은 소비자들이 국산이라는 명분 대신 소프트웨어와 가성비라는 실리를 선택하며 시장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갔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2025년 데이터에서 가장 경계해야 할 대목은 테슬라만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산 전기차의 침투율을 무시할 수 없죠. 단순히 중국 브랜드뿐만 아니라 테슬라, 폴스타 등이 중국에서 생산하여 수입한 물량까지 합산하면 중국산 전기차 등록 대수는 7만 5천 대에 가깝습니다. 국내에서 팔린 전기차 세대 중 한 대가 중국에서 만들어졌다는 이야기인데 전년 대비 무려 112% 이상 폭증한 수치입니다. 결론적으로 지난 8년간의 점유율 변동은 8대 2의 한국 자동차 시장의 전통적 장벽이 허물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현대차그룹이 하이브리드라는 대안으로 전체 물량에서 점유율을 놓치지 않는 것은 현실적이고 전략적으로 잘 방어했다고 볼 수 있으나 전기차에 있어서는 점유율이 매우 낮아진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죠. 전기차 전환이 속도를 내고 있는 시점에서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절반 이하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현 상황은 큰 리스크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전기차 시장에서 수입차 비중은 이미 40%를 넘어섰고 여론을 봤을 때 곧 50%를 넘어설 가능성도 보입니다. 그 중심에는 역시나 테슬라가 자리를 지키고 있죠. 국산차 업체들이 미래 주도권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이브리드라는 현재의 수익원에 안주하지 않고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으로의 조속한 전환과 배터리 기술 내재화를 통한 가격 경쟁력 확보에 사활을 걸어야 할 시점인 겁니다. 전기차 시장의 점유율 다툼은 단순한 기업 간의 경쟁을 넘어 한 국가의 제조업 경쟁력을 가름하는 척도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테슬라의 성장은 한국 자동차 시장에 던지는 엄중한 경고이며 동시에 글로벌 기준에 맞는 혁신을 요구하는 소비자의 목소리이기도 합니다. 향후 5년은 기술적 우위와 정책적 대응이 어우러져 한국 자동차 시장의 새로운 100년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전통의 강자가 자존심을 회복할지, 혁신의 아이콘들이 판을 완전히 뒤집을지 그 치열한 전쟁터의 기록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지금까지 이볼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붐 붐 전기차의 시대야. 도로 위를 질주해 우리가 열어가. Let's drive 미래 속으로. EVolution, we got the power.